리더십과 브레인을 담당하고 있는 김성주 씨의 아들 김민국! 이 역할에 가장 잘 어울리는 아이돌 인피니트 성규 씨입니다. 어? 어릴 적 모습은 민국이 못지않게 똘망똘망하게 생겼던 성규. 실제로도 굉장히 똑똑한 과거사를 가지고 있습니다.
중학교 때까지 전교 이 등이에요.
이야.
그래요? 어. 그리고 선도부를 했대요.
예, 제가 그랬어요. 어렸을 때.
본인 주장! 어렸을 적부터 명석한 브레인을 자랑했던 성규. 두 사람의 공통점은 이뿐만이 아닙니다. 나머지 동생들을 챙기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민국이. 인피니트 성규 역시 남다른 리더십을 갖추고 있습니다. 언제 어디서나 솔선수범해서 동생들을 챙기는 리더.
인피니트 리더로서 나 성규의 리더십 십 점 만점에 십 점.
그쵸.
네.
아, 만나보는 시간이구나.
제가 굉장히 음. 보기보다 포스가 있는 남자예요.
리더십은 진짜 최고예요.
성규의 리더십은 동생들도 이미 인정하고 있을 정도입니다. 그래서 리더의 말에 모두 잘 따르고 있죠. 리더십이 있는 반면 자주 의기소침해지는 민국이. 성규는 의기소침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무기력할 뿐.
Are you tired?
So tired.
Oh.
언제 어디서나 피곤해 보이는 성규.
아, 너무 피곤해가지고 제가 잠을 한 삼 일 동안 못 잤거든요.
누가 뭐라 하든 성규는 피곤을 감추려 하지 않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일은 딱 부러지게 하는 리더 성규. 믿음직한 아빠 어디가의 리더 민국의 역할에 딱 어울립니다.